안녕하십니까, 환희의 바이크 스토리입니다. 오늘은 12월 18일 푸른엠티비. 오늘 엄청나게 추운 날씨이지만 상원리임도 라이딩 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열정만 가지고 참석을 하게 되었고요. 처음 출발하고 나서 상원리로 올라가는 길, 햇빛은 하늘에 있는 햇빛은 뜨겁게 올라왔지만 날씨는 더럽게 추웠다는 거. 와 이리 춥노? 손가락이 <laughs> 발가락이 그리고 코끝이 콧물이 자꾸 납니다. 일단은 체온을 좀 올리기 위해서 부지런히 지금 상원리 지나가지고 임도 진입하려고 하고 있고요. 뒤에 차도 오고 날씨는 춥고 여하튼 조금 힘들었습니다. 이제 임도 올라가기 시작했고요. 이 동절기에 훈련을 많이 해야 따뜻한 봄이 오면 또 이 동절기 때 훈련했던 그거를 마음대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은 계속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임도 첫 정상부고요. 여기가 아마 거의 한 절반 지점 정도 됐을 겁니다. 여기 이제 올라와서 선두에서 먼저 가신 분들 기다리고 있고요. 호미는 이제 뒤에서 아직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안장을 조금 높여 놨었는데 너무 힘들어 가지고 집에 오자마자 조금 낮췄고요. 자기 몸에 맞는 피팅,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라이딩 하는 거에 있어서 항상 그 피팅은 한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내 몸에 맞춰서 한다는 거, 그거 꼭 생각하시고요. 우리 조우님은 밑에 후미 좀 챙기러 가셨다가 너무 안 오셔가지고 타고 올라오시고요.
기어 안 돼요. 기어.
우리 리더 형님하고 위섭 형님, 아주 인간적인 모습 끌밥니다. 보기 좋습니다.
박제 영상이에요.
수고 많이 하셨고요.
2022년 박제 영상.
숨 한번 돌리고 다시 이제 정상부를 향해서 이제 다시 달려갑니다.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출발 전에 정원이 chainring이 sprocket이 안쪽으로 넘어가 가지고 체인 그거 좀 도와주고 그렇게 해서 출발하는데, 우리 유진이 누님은 쫓아가지를 못하겠어요.
오늘 일정이 안 좋다.
다리가 아파서 <laughs> 너무 잘 내빼셔 가지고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제 여기 공사 구간 지나면 원래 여기가 저기 저수지에서 올라오는 데 하고 요 만나는 데죠. 만나는데 여기 이제 지나 가지고 상원리 이제 uphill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건호 형님 sprocket이 이 derailleur하고 세팅은 12단이고 이제 sprocket은 11단으로 가져오셔 가지고 10단까지 밖에 사용을 못했어요. 그래서 uphill에서 엄청나게 많이 힘드셨습니다.
이제 상원리임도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뭐 이 추분데 사람이겠습니까? 마을 주민분들 이렇게 운동 삼아 나오신 분들 한두 분 계셨고요. 그 외에는 자전거는 현재까지는 싣고 봐도 없었습니다. 우리 밖에. 그리고 이 오늘 대구 지역 다른 데도 많이 있었는데 벙이 다 폭파됐지요. 한파 때문에. 상원리임도 정상부 가기 전에 여기 자갈 싹 깔아 가지고 아주 뭐 이쁘게 포장이 되어 있었고요. 달리기도 좋았고, 원래 코스는 저 대구대회 코스를 가려고 하였으나 너무 이 팩이 늦어지는 관계로 해서 정상부에서 찍고 다시 바로 다운해 가지고 복귀하는 걸로 그렇게 일정을 잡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는데 이 고프로가 말을 안 들어 가지고 찍기는 찍었는데 찍히지는 않았다는 거. <laughs> 그래서 바로 도착해 가지고 차에 상차하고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은 오딱 반계탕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